자, 샘마루 수학학원 어, 김원장입니다. 이 문제는 뭐냐면 어, 주어진 것처럼 원이 지금 현재 원이 현재 보게 되면 여기에 지금 어, 큰 원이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작은 원이 같이 있죠. 우리가 이걸 이제 동심원이라고 그러는데 중심을 공유하면서 어, 큰 원과 작은 원이 이렇게 나란하게 놓여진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그 사이에 있는 부분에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이 넓이를 구하려면은 어, 반지름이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반지름이 두 개가 나온 게 아니라 뭐가 나오냐면 현의 길이 자체가 나왔어요. 자, 그럼 이 현의 길이를 가지고서 반지름을 어떻게 구할 것이며 그걸 이용해서 어떻게 어, 넓이를 구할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어, 사실은 어, 이 두 원의 반지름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한번 설정해 볼게요. 첫 번째 작은 원의 반지름은 어, 알 원이라고 하고 어, 밑에 있는 현에다가 수직하게 우리가 선을 내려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 수직하게 원을 내리게 되면, 선을 내리게 되면 어, 밑에 있는 현이 이제 이등분 되게 되죠. 자, 그래서 에이비가 육 센티미터인데 지금 현재 이쪽에 있는 부분이, 자, 이 부분이 반절인 삼 센티미터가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큰 원의 반지름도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큰 원의 반지름은 여기서부터 오에서부터 비까지 긋고 어, 알투라고 한번 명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큰 원의 반지름은 이쪽에 알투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자세히 보게 되면 어, 얘네들이 지금 현재 뭐가 되냐면은 직각삼각형을 현재 이루고 있죠. 아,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이루게 돼서 어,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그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게 되면 큰 반지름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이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이걸 가지고서는 어, 큰 원과 작은 원의 반지름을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알원, 알투의 제곱에 마이너스 알원의 제곱이 구다 라는 것까지밖에는 모르게 되겠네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막상 구해야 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 부분의 넓이는 큰 원의, 큰 원의 넓이 파이 알투의 제곱, 거기에서 작은 원의 넓이 파이 알원의 제곱을 빼게 됩니다. 자, 근데 이걸 파이로 살짝 묶어보면 어, 알투의 제곱에 마이너스 알원의 제곱 이렇게 되죠. 어? 그러고 보니까 위에서 구한 형태의 알원의 알투의 제곱 마이너스 알원의 제곱이 바로 여기에 들어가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는 단순하게 여기에서 구한 구를 갖다 대입해주면 주어진 도넛 모양의 넓이는 구 파이가 되게 됩니다. 이게 문제가 어, 큰 원의 반지름이나 작은 원의 반지름을 실제 구하는 게 아니라 그 관계식을 가지고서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형태의 문제예요. 자, 그러면 이제 비슷한 걸로 하나를 더 볼까요? 여기를 보게 되면 이번엔 에이비가 현인데 얘를 갖다가 이제 십인 현을 갖다가 돌렸어요. 돌리게 되면 그 현이 원위를 돌아다니면서 어떠한 모양을 띠게 되냐면, 자 보세요. 이렇게 현이 지나가고 또 이렇게 현이 지나가고 이렇게 현이 지나가고 이렇게 현이 지나가요. 현이 계속해서 지나가다 보면 그 지나간 모양들을 다 흔적을 남기게 되면 이 도넛 형태의 모양이 칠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현이 십인 형태의 두 원, 하나는 접하고 하나는 현의 길이를 십으로 갖는 두 원을 가지고서 어, 문제를 진행을 하게 될 건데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반지름을 구한다기보다는 자세히 보세요. 먼저 어, 여기서 보게 되면은 오에서부터 현에다가 작은 원의 반지름 하나 내릴게요. 우리가 얘를 갖다가 알원이라고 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오에서부터 에이까지 내릴게요. 얘를 갖다가 큰 원의 반지름 알투라고 하죠. 자, 알원이 수선을 내었으니까 여기는 현이 어떻게 되냐면 이 등분이 되게 돼서 이쪽에 있는 한쪽의 길이가 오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지금 자세히 보게 되면은 직각삼각형이 하나 생겼어요. 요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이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이 직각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게 되면 알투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이 알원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과 같죠. 자, 그래서 얘도 알투의 제곱 마이너스 알원의 제곱이 이십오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보세요. 여기서 말하는 이 부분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파이 알투의 제곱 마이너스 파이 알원의 제곱과 같죠. 자, 그래서 얘가 파이로 묶게 되면 알투 제곱 마이너스 알원의 제곱이고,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는 것처럼 그대로 갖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이십오 파이가 답이 됩니다.